안녕하세요. 날마다 행복한 하루입니다. 괜찮으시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아주 흥미로운 주제야. 겉보기엔 건강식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독이나 다름없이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음식들이 있어. 오히려 건강식이라는 인식 때문에 무방비하게 자주 섭취되는 경우가 많지. 다음은 그런 대표적인 음식 TOP 오를 정리한 거야. 일. 아가베 시럽 AGAVE syrup. 왜 위험한가? 천연 감미료로 알려져 있지만 과당 함량이 무려 칠천구십 퍼센트에 달해. 일반 설탕보다 훨씬 높아. 간에 무리를 주고 인슐린 저항성, 지방간, 복부비만 유발 가능성 있음. 대안 메이플 시럽 꿀도 적당히. 가장 좋은 건 습관적인 당 섭취 자체를 줄이는 것. 이. 시리얼 건강 시리얼 포함. 왜 위험한가? 고섬유질, 저지방, 비타민 강화 같은 마케팅 문구가 붙지만 대부분은 정제 탄수화물 덩어리 설탕 폭탄이야. 혈당 급등 유발, 포만감 부족. 대안 통귀리 오트밀, 견과류와 씨앗류, 직접 만든 그래놀라. 사. 저지방 요거트. 왜 위험한가? 지방을 제거하면서 맛을 채우기 위해 설탕이나 인공 감미료를 대량 첨가해 오히려 일반 요거트보다 더 나쁠 수 있어. 대안 무가당 플레인 그릭 요거트 과일 토핑. 화면을 두 번 클릭하면 건강이 찾아와요. 사. 식물성 마가린. 왜 위험한가? 트랜스 지방이 제거됐다고 하지만 여전히 가공된 식물성 오일이 들어가고 오메가육 과잉으로 염증을 유발할 수 있어. 특히 심혈관 질환과 연관. 대안 발효 버터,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, 코코넛 오일을 상황에 맞게 사용. 과일 주스 백 퍼센트 착즙 포함. 왜 위험한가? 백 퍼센트라고 해도 섬유질이 제거된 고농축 당이야. 오렌지 주스 한 잔은 거의 콜라 한 캔과 당 함량이 비슷해. 혈당 폭등, 인슐린 분비 자극. 대안 직접 씹어 먹는 신선한 과일. 특히 껍질째 먹는 과일이 더 좋음. 보너스. 에너지바, 단백질바 대부분은 설탕, 정제탄수, 인공첨가물 덩어리. 운동 후에 먹는다고 건강한 건 아님. 건강 기능성 음료, 비타민 워터류도 대부분은 설탕 함량이 매우 높음.